우리가 수련회를 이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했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하나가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힘을 얻고 즐거움을 얻었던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특별한 은혜도 받고 누렸던 복된 수련회였습니다. 여담이지만 한 가지 아쉬웠다고 한다면 그 바베큐가 거기 하는 게 있었는데 좀 덥긴 하지만 그걸 이렇게 같이 이렇게 구워 먹었으면 <laughs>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 거기 보니까 그런 흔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통 펜션에 가면 그 바비큐인가요? 바베큐 그걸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이제 숯불에 고기를 구워 먹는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참 그게 맛있는데요. 이 바베큐의 이 숯불을 지피는 이런 방법이 있죠. 언젠가 우리 성춘숙 권사님 댁에 한번 가가지고 거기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막 그 집사님이 그 바람 부는 거 이렇게 선풍기 같은 것도 막 가져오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 숯불을 붙이는 방법은 이제 맨 밑에다가 이렇게 종이 같은 거를 깔고 그 위에 이제 번개탄을 깔고 다시 또 종이를 깔고 이제 숯을 차콜이라고 하는 그 숯을 이렇게 쭉 놓고 밑에다가 종이에다가 이제 불을 붙이면 종이가 타서 번개탄을 태우고 다시 또 해서 숯불에 불이 붙어서 이제 그게 숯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처음 시작할 때는 종이를 이제 태워야 됩니다. 종이가 활활 타오르고, 그렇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라 결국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숯불이, 이 불이 붙어야 되고, 숯불이 오랫동안 불이 붙어서 결국 원하는 그런 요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는 어찌 보면 그 종이와 같은 역할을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종이로서 이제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 숯불이, 우리 안에 있는 숯불이 점점 점점 활활 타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숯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 활활 계속해서 타오를 수 있으면 우리가 성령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고 정말 멋지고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이렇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일은 결국 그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 우리가 잘 순종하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데, 그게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성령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숯불처럼 정말 승리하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게 되고, 우리가 수련회를 통해서 목표로 삼았던 영적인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고 또 성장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님께 순종하는 삶, 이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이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성령님께 어떻게 하면 잘 순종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아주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는 성령님의 그런 역사하심도 있는데, 또한 무시 못할 것이 우리 자신의 마음과 어떤 인간의 어떤 욕심, 이런 마음이 또 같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두 법이 내 마음에서 싸우는도다. 이렇게 로마서 7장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는 그러한 두 가지가 이렇게 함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시는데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안에 두 가지가 이렇게 서로 싸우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끊임없는 이런 갈등 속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육체를 따라갈 것인지 성령을 따라갈 것인지, 이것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선택하면 육체의 욕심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육체의 욕심 때문에 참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하고 싶은 마음, 뭐 등등 죄를 짓고 싶은 마음들이 막 있는데 이거 어떻게 없앨 것인가? 방법은 참 간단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그냥 따라 순종을 하면 그런 욕심들이 사라지고 그 더 이상 맥을 못 춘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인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선택인 것입니다. 그건 또 내가 선택하는 것인데, 선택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성령께서 그런 힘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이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는 방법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 행하라 하는 것은 물론 걷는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어찌 보면 순종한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게 걷는다, walk로 돼 있어요. walk. 그 다음에 두 가지 영어 성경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떤 번역은 in the spirit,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걸어간다. 어떤 것은 by the spirit, 성령 곁에서 걷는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어쨌든 안이든 곁이든 그 성령을 따라서 걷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순종하는 이것을 말씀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 순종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이렇게 성령께 순종하면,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면 어떤 결과가 빚어지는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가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그 성령의 열매가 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죠. 22절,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어제 우리가 수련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그 지표, 표지가 10가지 쭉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어찌 보면 성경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죠. 내 삶에서 이런 게 드러나는 거예요. 더 사랑하고 또 늘 기뻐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내 자신도 평안하고 이런 상태가 자꾸 내 안에서 나타난다면 영적으로 건강한 것이죠. 근데 그 반대가 자꾸 나타나면 지금 영적으로 지금 병들었거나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사랑, 희락, 화평, 그리고 오래 참음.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kindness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친절 뭐 이런 뜻입니다. 오래 참음 말고요. 죄송합니다. 자비. 오래 참음은 말 그대로 이렇게 참는 인내를 말하는 것이고, 자비가 사랑을 베풀고 하는 자비 그런 것인데 원뜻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친절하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친절한 사람인가? 굉장히 중요하죠. 누구를 만나도 친절하게 대할 수 있는 것. 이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근데 툭툭 쏘아붙이고 불친절하고 이거는 이 뭔가 조금 이 성령 충만하지 않은 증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부드럽게 웃으시고 그렇게 친절한 것이죠. 오늘 우리의 모습은 성령 충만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느끼시죠? 여기 오셔서도 그렇고 그 수련의 기간 동안에 제가 뵙는 여러분들은 늘 그러셨지만 더욱 그런 모습들이에요. 서로 친절을 베풀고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양선은 이게 선행을 한다는 거예요. Goodness가 이게 착하고 선행을 베푸는, 선한 일을 하는 것, 양선. 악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선한 일. 충성은 뭐 충성이지만 이게 이제 신실함 이런 뜻이 faithfulness에서 변치 않는 것이 충성입니다. 충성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또 사람과의 관계에도 우리가 신의를 지킨다고 하잖아요. 한번 하면 변치 않는. 이게 바로 성령의 열매이고, 그리고 온유와 절제니, 온유는 말 그대로 이렇게 부드러운 것인데, 사실 저도 온유의 열매가 부족하다 늘 생각합니다. 온유는 이 손해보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죠. 근데 그런 게 참 저도 약해요. 딱 계산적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원칙대로 하려고 하고. 근데 때로는 온유는요, 원칙도 넘어서 부드러운 거예요. 손해보는 거예요. 단 내 자신이 이제 손해볼 수 있는 이게 온유함이에요. 이러한 온유, 그리고 절제. 절제가 참 중요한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 성령의 열매 중에 마지막에 위치했다는 것은 이게 제일 어렵다는 것일 수도 있어요. 절제. 절제를 자기 컨트롤, 셀프 컨트롤, 이런 절제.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맺혀지는가? 내가 이걸 맺자 맺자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무엇입니까? 성령을 따라가시기만 하면, 우리가 성령을 따라가기만 하면 이런 열매들이 맺힌다. 이와 같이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은 참 좋은 삶이에요. 결국 그렇게 해서 우리는 성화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꾸 변화가 돼요. 그래서 영적으로 건강하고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또 드러나는 이러한 모습들이 이러한 모습들로 그렇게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다 단정적으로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은 구원의 이 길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천국을 아직 물론 맛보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지만 완전히 맛보는 게 아니에요. 완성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는 이제 천국을 향해서 이렇게 뭐 하고 있습니까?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잘 가려면 다른 게 아니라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자꾸 순종하는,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성령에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겠는가? 그 구체적인 방법은 첫째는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이 모습, 결과들을 자꾸 비교해 보면, 야, 내가 과연 이렇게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깨달음이 오고 성령에 순종하려는 마음이 자꾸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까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들었잖아요. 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유와 오자양, 충언절에 이 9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항상. 그런데 반대로 그게 아니라 여기 나온 대로 19절에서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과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 나온 대로 사랑이 아니라 원수 맺고 하는 것, 사랑과 자비, 친절이 아니라 남들을 시기하고 투기하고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우리가 사랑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까? 설마 이 사랑이 아니라 반대로 원수 맺고 하는 것이 나는 좋은 것이다 이렇게 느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변화되려면 그 변화되는 모습을 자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 자기의 불그락불그락하는 그런 얼굴보다는 온유한 그런 그 모습을 자꾸 떠올려 보시면, 아, 이렇게 살아야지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큰 바위 얼굴 뭐 그런 얘기 알잖아요. 그걸 자꾸 보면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자기가. 자꾸 좋은 모습을 상상하시고 나쁜 모습을 자꾸 버리는 이런 생각을 하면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가? 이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삶을 마친 후에 내가 받을 최종적인 결과를 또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육신을 따라서 자꾸 살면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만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것인데 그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결국 점점 점점 영적으로 강건해지고 그 변화된 모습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증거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 어떤 결과가 되는가. 여기뿐만 아니라 로마서 8장 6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예, 사망이냐 생명이냐. 결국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평안을 얻는 것이지만 반대로 육신의 생각을 자꾸 쫓아가면 그것은 결국 그 끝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이걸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기독교가 어찌 보면 좀 이상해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값싼 은혜로 전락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끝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그 끝을 생각할 때 내가 과연 성령을 따라 살 것인지 육체를 따라 살 것인지를 결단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세상에서의 삶에서 지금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까를 자꾸 생각하면서 아유, 성령에 따른 성령의 열매를 맺는 모습을 살아야지 하는 소망이 생기는 것과 더불어 우리가 죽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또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되면, 그래, 육신을 따라서 더 이상 살지 말자. 성령을 따라 살아야지. 성령이 이끄는 살자는 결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도 우리가 이제 하는 것이면 이것만 갖고는 우리가 또 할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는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이시여, 제가 너무 연약합니다. 저를 보고 계시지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는 안 됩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자꾸 유혹하는 마귀를 물리쳐 주세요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하고 성령님께 자꾸 그 순간 어떤 행동을 옮기기 전에 기도를 꼭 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강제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 안에 계시지만 성령님은 나를 막 이렇게 강권적으로 막 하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성령은 우리를 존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나쁜 길로 가면 어찌 보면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탄식하신다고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탄식을 하시지 강제로 막 엎어치고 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이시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나를 내려놓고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성령님은 굉장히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도와주세요 하고 열면 성령이 알아서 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불가능하게 보였던 이러한 일들이 가능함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성령님 저의 의지가 박약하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신 후에 네 번째 할 일이 있어요. 힘차게 첫 발을 내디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육신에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거야. 이게 뭐 정말 어려운 것 같아도 난 그냥 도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담배를 끊겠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시고 성령이시여 저는 뭐 이게 인이 박혀서 도저히 안 끊겨집니다. 끊게 해주세요 하면서 성령이시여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취해야 돼요? 담배를 여전히 놓고 시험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딱 갔다가 아깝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요. 집에 술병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술병을 다 갖다 내다 버리는 이러한 결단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거와 어떤 것들을 단절하고 내가 컴퓨터 오락에 깊이 심취해 있다, 게임에 빠져 있다, 어떻게 게임기를 버리든지 스마트폰에 중독됐다, 앱을 다 지우든지, 앱 지우고 또 깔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예 버리라고 하면 좀 그렇고, 여하튼 그렇게 결단을 해야 돼요. 모세가 어떤 그런 지팡이를 내리치고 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물에 발을 담그는 순간에 하나님 그다음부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데 그 전에 인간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결단을 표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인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 근력을 키워야 됩니다. 뭐 한 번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평소에 성령 충만을 위한 어떤 그런 노력들, 연습들이 굉장히 경건의 이런 연습이 필요한데, 거기에 핵심은 크게 보면 회개, 그 다음에 기도, 그리고 말씀 순종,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잘못한 것을 깨달아야 이게 또 변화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수련회를 통해서 영적 진단 10가지 물음을 우리가 들으면서 거의 1시간이죠. 저는 한 3시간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그때 들으면서 아, 나는 이 부분이 약하다라고 느끼신 분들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10가지를 듣고도 나하고는 상관없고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면 이게 심각한 겁니다. 그렇죠? 그럴 때 아, 다른 건 그래도 하는데 이게 약하다라고 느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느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너무 약해요. 이 부분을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시고 그리고 결단하시는 거예요. 결단하시고 그리고 또 이 지속적으로 나의 연약한 부분들 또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이 나를 지배하실 수 있도록 이 말씀과 함께 사는 생활을 이제 실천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이렇게 보니까 어떤 한 분이 성경을 이렇게 읽고 계시는 얼핏 제가 보고 좋았어요. 그렇죠. 이런 변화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꾸 그렇게 하시면 성령님께 순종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회개하고 부족하니 기도하고 말씀을 자꾸 읽어서 가야 할 지표를 늘 보시고 그렇게 해서 성령 충만하셔서 평소에 이런 근력을 자꾸 키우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신의 욕심과 성령의 소욕이 딱 부딪힐 때 그때 결단하기가 참 쉬워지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 영적으로 더욱더 강건해지시고 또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